그것 좀 보내주세요. 아, 은덕기랑 크림슨요? 예. 번호 좀 불러주세요.
권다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우, 겉다리 좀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아까 전에 이어서 이번 대리 컨텐츠 그나마 감사하게 또 우리 또 광명천공님께서 이렇게 또 감사하게 컨텐츠를 또 이렇게 주셨네요. 아이고, 우리 또 열심히 지르시라고 그냥 많이도 준비하셨어요. 많이도 준비하셨네요. 그 이제 컨텐츠는 이제 그 변신은 요걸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명예코인 상자 1개, 이거 명코 상자 1개죠? 요거 1개. 그리고 그 다음에 어이구, 전사단에 두고 일단은 TJ 변신 합성 1개, 병고상자 1개, 그 다음에 합성, 무기는 한 자루 남을 때까지 웬만하면 크림슨으로, 은도끼하고 크림슨. 그리고 방어구 재물 필요하면은 끼던 거 망토랑 티셔츠 빼고, 망토와 티셔츠 빼고, 일단 그렇게 해드릴게요. 일단은 변신부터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변신은 희귀죠, 희귀. 희귀. 일단은 희귀부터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좋은 게 좀 나와야 될 텐데, 희귀라도 갑니다. 나오는 게 그래. 번개는 굳이 안 쳐줘도 되는데 격수로 가자. 아, 들어본 거랑 또 다 할거. 섀도우 마스터. 일단은 명코 제발. 아, 변신은 기대해야 돼요. 그래도 좀 진데스나 이런 거 좀 나오면 좋잖아요. 기대했죠, 저는. 뭐라도 나오면은. 자, 명코 제발 만개 말고 크게 하나만 나와라. 큰 거 하나만 제발 제발. 예, 예. 항상 그랬듯이 만개님이 어디 가겠습니까, 제가. 아. 자, 이제 지금 컨텐츠 마지막 컨텐츠죠. 일단은 요거 러쉬 저희한테 큰 걸 맡겨주셨네요. 러쉬 컨텐츠 감사합니다. 일단 재물 한 개만 쓸게요. 한 개만. 그래도 잠깐만, 이게 3이잖아.
설마 뜨겠어요? 그래도 깔끔하게 날아가지만 마라. 재물이지만은 다 아깝다. 나는 다 떠야 되는데. 예, 역시나죠. 일단은 크림슨은 남겨달라 그러셨죠? 크림슨. 자, 한 개씩. 예, 알겠습니다. 제발 7. 제발 택진이 형, 좋은 게 좋은 겁니다. 여기서 일단은 그렇죠. 바로 크림슨 한 개 갈게요. 아, 제발. 진짜 오늘 나한테 컨텐츠다. 최초 컨텐츠다. 최초. 제발 좀. 와, 제발. 제발. 첫 컨텐츠 제발 성공하기를. 그렇죠. 아, 다시 은도끼로. 아, 제발. 첫 콘텐츠. 제발. 아, 와, 이러면 안 된다. 아, 일단은 저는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이거 한 개 또 날아가면은 한번 크림슨 한번 7짜리 한번 더 도전하고, 그거 제발 거기서 떠줘야 되는데. 와, 진짜 이건 아니다.
일단 끼고 있던 걸로 갈게요. 끼고 있던 걸로. 그렇죠. 일단은 방어가 하나 더 갈게요. 뭐 어떤 걸로 쓸까요? 이거 지금 전사단 투구로 갈까요? 아니면 여기 그냥 끼고 있는 걸로, 어떤 걸로 갈까요? 끼던 거요? 끼던 거면은 일단은 지금 끼던 걸로 해달라는데 형님. 일단 아, 용사 패키지. 일단은 장갑으로 할게요. 장갑. 일단은 이게 뜨면은 한 번 더 러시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다. 하나 더. 바로 여기서 도끼. 와, 도끼가 안 뜨네. 아, 일단 크림슨으로. 제발 일단 크림슨만 다 뜨자. 와, 잠깐만요. 자리 좀 옮기고. 야, 불안하다 이거. 어떻게 해서는 만들어 드려야죠.
제발. 와, 다 날아가는데? 아, 지금 도끼하고 이렇게 안 뜬다고? 아, 이거 제발. 제발. 와. 아, 지금 지르면, 아, 느낌이 쎄하다 이거. 그러게요. 딱 두 개 남았는데 그냥 한 방에 갈까요? <clears throat> 아니면은 재물? 아, 재물 바치기에는 너무 지금 들어갔는데. 어떻게 그냥 못 먹어도 고? 아, 일단은 고 하겠습니다 그냥. 아, 제발 8. 제발 8. 제발. 진짜 이거 또 줘야 된다. 제발. 제발 8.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음 놓고 지를 수 있다 이거는. 와, 갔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9까지 가능할 수 있었는데.
아, 한 개는 남가드려서, 아, 이게 하나만 더 떴어도. 아, 그래도, 아, 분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컨텐츠는 요걸로 끝인데, 지금 다른 거는 다 없어지, 이제 끝났죠? 아까 제가 해달라는 건 제가 다 해드린 거죠. 희귀하고, 아, TJ하고, 그 다음에 명코, 그 다음에 러쉬. 아, 알겠습니다. 첫 고객님이시네요. 첫 고객님 정말 감사합니다. 천공님 정말 컨텐츠 이렇게 큰 컨텐츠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리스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지금 접속하시면 돼요. 접속하시면은 됩니다. 지금 다 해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컨텐츠 이렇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